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병들고 아플 때 치료를 원하죠. 우리 몸만 치료를 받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힐링이라는 말이 되게 유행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진정 어떻게 하면 치료받을 수 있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과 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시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빛으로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우리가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 그 치료하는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치시고 많이 아프게 했습니다. 많이 때리셨어요. 앗수르의 몽둥이로 때려서 그들은 온통 몸이 멍들고 병들고 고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힘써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정확하신 하나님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해가 뜨듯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그 계절의 그 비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듯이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들에게 임하십니다. 그 정확하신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임하시는 그 하나님이 어떤 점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임하실까요? 하나님은 두 가지 점에서 정확하게 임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이 정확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죄를 보시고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애와 긍휼이 정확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확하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을 할 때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과 사랑을 아는 것, 거기가 회복의 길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그 자기 아들이 집을 나갔습니다. 그 집을 나가서 이스라엘에 가가지고 순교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불안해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온갖 병이 그의 몸에 생겨나게 되었고 온갖 당뇨 또 고지혈증 같은 그 성인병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샛노랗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 말씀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십니다. 정확하게 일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정확하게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심판하시되 정확하게 심판하십니다. 걱정할 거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찾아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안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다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이슬처럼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사랑이 아니라 어, 햇빛같이 또 아니면 계절에 내리는 그 비와 같이 정확하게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김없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서 우리 병든 몸이 온전히 치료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